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예의 투기장 아주 많이 업데이트 되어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아유, 아유, 신나셨어요?
<laughs>
예! 얼마 만에
근데
예!
녹화인가?
아무리 봐도 약간 내 옷이랑 비슷한 것 같아.
예!
예!
예, 에, 에, 에.
부럽다.
뭐라고?
아하하하.
야, 하지마.
아,
여튼 여러분 오늘 우재가 이 명예 투기장을 엄청 많이 업데이트했어요. 그쵸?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직업도 원래 요렇게 4개였는데 마법사, 사제, 궁수, 기사 4개였는데 두 가지가 추가됐어요.
네.
암살자랑 여기 보시면 역병의사.
우와.
이름부터 무섭네요.
오.
역병?
어이구, 어이구, 모르고 선택했다.
오! 오!
어우, 야, 조심해! 역병 뿌린다!
오!
어, 어, 어,
안 돼요!
역병 뿌린다!
아!
아, 아,
<laughs>
아!
자, 여기 좀 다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제일 정상이네요.
그건 아니야.
맞아요.
<laughs> 여튼 막 맵도 이제 고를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맵도 원래 숲속의 훈련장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정글북, 겨울호수, 사막유적 요런 게 생겼어요.
어?
오.
여튼 오늘 게임 진행은
네네.
일단 팀전을 합니다. 2대2로.
우와.
어.
오, 일단 2대2로 팀전을 해서 지는 팀과 이기는 팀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럼 이기는 팀원끼리 이제 싸워서 1등을 가리고요.
네.
네.
진 팀에서 이제 서로 싸워가지고 꼴찌를 가립니다.
아하.
그러면 1등이 꼴찌한테 벌칙을 시킬 거예요.
우와.
아.
너무 즐겁다!
예!
예. 나만 아니면 돼. 어, 예.
좀 이상, 나만 아니면 돼. 진짜 한 명인데 나만 아니면 돼.
아, 저번에는 떼우나가 꼴찌 아니었나?
몰라, 기억이 안 나네? 자. <laughs>
음,
그랬었어.
여튼 이 안에 이 빨강 팀하고 파랑 팀 그게 있는데 일단 팀을 뽑도록 하죠. 제가 먼저 비켜, 다 비켜.
네.
나비키.
색깔 보지 말고.
아우.
자, 다음, 다음.
나 안 봤어.
아!
짜란.
아.
아.
안 돼!
어,
아.
어.
안 돼!
아.
야!
엄청난데요?
오늘 녹화 접어!
뼈.
어,
안 돼. 아, 야, 야, 진짜 나가면 어떡해.
아,
아니, 접으라며.
돌아와.
아,
아하.
네. 어쩔 수 없지, 뭐. 야,
어,
다시 뽑아야지 어쩔 수 없지.
야, 잘 해보자.
어.
야, 반응이 후지다?
아니, 저번 꼴찌라,
저,
어.
어.
저번 꼴찌 뭐?
저번 꼴찌라, 어?
조용히 해. 자, 여튼, <laughs> 직업은 같은 팀끼리는 똑같이 하면 안 되고요.
아하,
서로 다른 팀 선택할 때 뭐 선택하는지 안 보이게. 네, 저쪽 구석에 벽 보고 있으세요.
네네네.
우리 먼저 선택하게.
네, 반성하자.
냠, 네,
야, 너 뭐 할 거냐?
이거.
아, 진짜. <laughs> 제일.
음,
나, 우리 빨간 팀이지?
그렇구만. 나는 그러면, 나는 이걸 하도록 하겠어. 에헴. 그 두 명도 고르세요.
냠,
네.
오, 이번 맵은 정글북인가 봐.
어. 우리가 딱
오,
에?
설정을 안 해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선택하고 파란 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냠,
아, 잘할 수 있을까?
아마 잘할 수 있겠지?
모르겠어.
하지만 난 잘할 수 있어.
내가 왜 이걸 골랐지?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봐.
나봐, 역시.
정신이 나갔었나봐.
나봐, 그때.
그때,
그땐, 그땐. 저 언제 고르세요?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지금 다 내려오셨어요, 두 분 다? 앞에 맵이 보여요?
어떻게 돼가요?
뭐, 저 봐.
그 파란 색깔 문으로 들어가.
파란 색깔 문으로 호로록 들어가시면 돼요.
아하! 형 여기였어.
파란 색깔 문화로
<laughs> 저쪽 약간 허당들이다, 허당들.
걸렸나? <laughs>
<laughs> 어, 됐다. 둘 다 왔다. 그러면 거기 왼쪽에 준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됐다.
어, 됐다.
냉.
네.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오, 바로 시작해?
오! 오!
좋다.
어, 가자.
뭐죠, 뭐죠, 뭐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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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어딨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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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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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저기 있는데?
아, 요런 거구나.
저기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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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수연아, 누나, 누나! 수연아, 누나, 누나! 수연아! <laughs>
뭐 어디야? 어디서 싸우는 거야?
맞췄다. 야, 가라!
오호!
야, 이거,
아, 미안해요!
어디 왜 안 와, 저 사람들?
오, 풀었네?
저기, 오, 저기 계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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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전방수류탄!
죽여!
아,
<laughs> 야,
와!
죽었어!
진짜 못해, 저기. 진짜 못해.
죽었어! 내 동료가 죽었어!
야, 수연아, 여기, 여기. 수연아, 여기.
내 동료가 죽었어!
하세요,
<laughs> 아니, 동료가 죽은 걸 슬퍼하지 말고, <laughs> 싸우라고. 와, 야, 진짜 못해, 저기.
안 돼! 우리가 졌어!
졌어.
이겼다!
방어 태세!
형, 우리 졌는데?
야, 이거 너무, 너무 쉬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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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지?
저기 인터뷰 좀 할게요.
네네.
괜찮으세요, 지금?
괜찮을걸요?
왜 저보다 못하시는 것 같죠?
우리 괜찮지?
아니, 방금, 뭐 직업 뭐였어요, 방금?
저, 저, 암살자예요.
암살자고 이분 기사였잖아요.
예.
아, 진짜 못하네.
저,
<laughs>
거예요?
뭐지?
봐드린 거예요?
아, 봐줬다고요?
맞죠? 절대, 어, 어,
네.
아,
절대 내 지리를 밟고 죽지 않았어.
진짜요?
아. 암살자, 그렇구나. 저 벽 보고 서 계세요.
네.
저희 또 골랄 테니까. 야, 수현 한 번만 이기면 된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성하자.
누나가 먼저 골라.
어, 야, 안 되겠다, 야.
오케이. 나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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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기사야.
나는,
어,
나 이거.
오케이.
빰, 빰, 빰,
오케이. 그, 맵 좀 바꾸자, 딴 걸로.
그럼 나는 어,
빰, 빰, 빰,
이거,
오, 빠르다.
이거.
빠밤.
됐어?
나 들어간다.
어? 너 그거야?
어,
오케이. 우리 골랐어요. 하세요.
가자.
야, 포로야, 그거래, 그거.
뭐?
그거.
그거.
그거?
어, 그거래, 그거.
진짜 그거?
어, 그거래.
진짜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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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이거 뭐야? 대박이다.
우와, 이게 뭐야?
대박인데? 이거 봐. 오.
포로야, 확실해?
오.
뭘 보고 그러는 거야?
어? 아, 나 옷 입은 거.
아, 오,
진짜?
어,
오.
다시 한 번?
오.
어,
난 역시 눈이 가려져 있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나는 귀마개야. 아니, 눈마개.
저,
눈마개?
저기요, 빨리 고르세요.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다 하셨어요? 어, 들어왔다.
오케이, 준비 완료.
네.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고고!
고고! 가자.
어, 이거 설마?
가자!
오, 이거 밑에 조심해라.
오, 여기 빠지는 데 있어.
우와.
어!
빠지는 데 조심해야 돼.
안 돼! 야!
어, 뭐지?
누구지? 누가 벌써 떨어졌지?
뭐지?
<laughs> 뭐야, 이게?
아니, 내가 봐줬지.
뭐지?
내가
나 한 대 때리니까 갑자기 사라지셨어.
야!
잠들님은 어디 가셨어, 갑자기?
아, 잠들님이 피곤하셔서.
아, 집에 가셨구나, 먼저.
아, 빠른 퇴근.
칼퇴, 칼퇴.
아,
탈주하시는데?
<laughs> 나 깜짝 놀랐네. 내가 조심하라고 하자마자 한 5초 후에. 안 되겠네.
어허,
아, 봐주면 안 되겠다.
아, 그러니까 봐주면 안 되겠다.
벽 보고 서!
네, 반성할게요.
네, 네.
이번엔 뭐 하지?
안 되겠다. 나 이거.
나도 이번엔 좀 확실한 걸로 해야겠어. 엄마,
사막 유적 맵으로 해보자.
잠깐만, 그걸.
뭐가 좀 확실할까?
딴, 딴, 딴,
글쎄.
추천 좀.
아, 랄랄랄라. 이건 센데 너무 피가 없고.
응, 이거?
이거 해, 이거. 응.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우!
딴, 짠,
이제 고르세요.
찾아라.
짠.
오호.
빨리 하세요, 빨리.
이걸 볼까? 아, 이걸 볼까? 이걸까?
형은, 난 요거 해보고 싶어.
그래, 나 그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 벌써 2kill 했어.
어, 진짜?
응.
내가 1등이야.
내가 죽은 거는 킬로 안 쳐졌네? 떨어져 죽어서.
<laughs>
<laughs> 에, 좀 웃겨. 이겨야 되는데.
아, 여기로, 그치? 맞다, 맞다.
너무 무섭다.
예이.
준비 완료.
준비하려 하자.
고!
오케이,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덤벼라.
네.
왠지 넓어 보여.
덤벼라.
저희가 이길 겁니다!
그럼요.
일로 오세요.
나만 꼴등 아니면 돼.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일로 오세요.
헷, 여기서 소환수 소환!
나만 꼴등.
오!
나만 꼴등 아니면 돼.
오호!
아,
오호! 안 좋은데, 그러면.
얍.
야, 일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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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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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이씨, 이씨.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빨리 죽여, 죽여, 죽여.
아, 이건 또.
얍.
아, 잠깐만!
야, 야! <laughs> 연다!
아, 안 돼! 뭐 하는 거야!
연다! 연다 저기 들어가 죽었어!
얍.
뭐야? 아, 뜨거!
야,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수현아, 피해, 피해. 어딜, 어딜!
오.
오,
용암맛 좀 볼티어? 야, 이겼다, 이겼다!
예! 됐다! <laughs>
아, 프로야. 왜 그랬어?
나 암살자 체질인가 봐.
어, 그래? 내가 당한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사실 나도 잘했다 쳐.
아니, 저 누구야? 저기, 연다님.
<coughs>
용암 속에 아주 따뜻하게 잘 들어가시더라고요.
아, 그,
온천 하시더라고요.
네.
아이, 그, 500원짜리가 없어가지고.
아, <laughs> 용암 속에 녹지 않을까?
그럴 만도 하네. <laughs> 나라도 들어갔다.
들어갈만 했네.
나라도 들어갔다.
나라도 들어갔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그러면은 우리 1등부터 정하자, 수현아. 이거 막 해도 되겠다, 1등은.
에헤, 에헤, 해.
에헤, 에헤, 야, 너 뭐 해? 어,
나 지금 봤는데 이거 체질, 아니, 아, 뭐 하지? 아, 나 기사 할래.
기사?
어.
응. 그래,
그래, 누나가 파란 색깔, 내가 빨간색 할게.
그래. 야, 나 이거 그냥 스킬 시험이나 많이 해보려고, 마법사.
<laughs>
나 여러 가지 쓸 동안,
말도 안 돼.
너 너무 나 죽이면 안 돼?
알았어.
어. 우와, 뭐 많다, 야. 이런 것도 있어. 우와, 내가 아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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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수현아, 이거 맞아봐, 아픈지.
어.
야, <laughs> 저쪽 불, 아!
에, 알았어, 해봐. 아, 안 아팠어.
내가 아팠어. 여기, 여기 와봐, 와봐.
내가 멀리 있었거든.
앞에 와봐, 앞에 와봐.
어, 이렇게 슬프지?
<laughs> 앞에 와봐, 앞에.
뭐야?
여기, 여기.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이거 맞아봐, 이거.
그게 뭐야?
Fireball! <laughs> 아파?
아!
<laughs> 아파, 이거?
잠깐만, 응급치료제가 응급치료제를 못 쓰잖아.
아프냐고, 아프냐고, 아프냐, 아우!
아파, 아파. 뭐야?
안녕.
지금부터 시작!
<laughs> 마법사의 지팡이! 마법사의 봐라! 봐라! 마법사의 지팡이! 야, 야, 뿅뿅뿅뿅뿅! 아!
예! 1등!
되게 화기애애한 전투였던 것 같은데.
예.
너무, 너무 슬퍼.
왜 우리는 화기애애하지 않지?
뿅뿅뿅뿅뿅뿅. 야, 이거는 서로 이제 뭐 고르는지 보지 말고 하세요, 연다포도님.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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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난 널 생각하는 거 알지?
그래, 반성하고 있을게. 아니, 몰라.
여기서부터는
돌아가.
보라야, 사랑해.
자존심,
남자 싫어요.
보라야, 사랑해.
<laughs> 싫어, 남자 싫어!
들어가세요, 연다님. 올, 다음.
어,
과연 뭘 고를 것인가?
나 이거.
맵도 바꿀까요?
네, 맵, 바꿉시다. 기본 맵에서 하죠?
오케이.
어? 잠깐만, 잘못 들어갔네. 개대기
오, 꿀잼. 아, 이분 왜 다시 나오셨어?
아니, 맵을 바꾸니까 막.
대기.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저기요, 그냥 들어가면 안 돼.
그런 거예요?
직업 선택하고 가세요.
아, 맞네.
그럼 저 또 가만히 있을게요.
네, 이미 했어요, 저
아니,
맞다.
사람.
괜찮아요. <laughs> 피했어요.
포로, 포로.
그래요?
네.
아, 그럼 저 이제 고르면 되는 거죠?
네, 하시면 됩니다.
예. 에헤헤헤. 옙?
에이, 이건 뭐, 거의 이미 끝났다고 <laughs> 봅니다.
응? 응?
네?
뭐야, 왜 불안하게 왜 그래요?
들어가세요.
불안하게 왜 그래요?
들어가세요.
자, 준비 완료 하시고.
냉. 옙?
연다님이 1킬도 못했네. <laughs>
<laughs> 잠깐만, 왜 불안하게 왜 그래?
간다.
야! 나와, 보라야!
오.
보라야, 사랑해! 사랑해!
왔어.
사랑해, 보라야!
사랑이 싹 트는 명예의 투기장이네요.
보라, 보라, 사랑해!
와, 한 발도.
아니야, 나 남자 싫어!
<laughs>
사랑해!
남자 싫어!
아, 하지 마!
남자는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모르겠다.
이거 진짜 모르겠다.
아니야, 아니야.
어? 붙기만 하면 되는데,
안 돼,
벌칙.
붙기만.
안 돼, 안 돼,
오른쪽,
붙었다,
잠깐, 보라야.
왼쪽,
붙었다, 붙었다.
보라야, 보라야,
오른쪽, 왼쪽,
간다, 간다, 간다.
보라야, 보라야.
오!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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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 야, 내가 형이잖아.
오른쪽, 왼쪽.
형이잖아, 보라야. 형 배려 좀 해줘.
<laughs> 형 나왔습니다, 형. <laughs>
<laughs>
형이지.
아니야, 네가 형해라.
불화살 다 피하고 있어. 오, 맞았다, 맞았다.
보라야, 네가 보라 형해라. 보라, 보라,
생각해.
어떻게 맞았어?
네가 보라 형해도 될 것 같아.
그지?
어.
어떡해. 오, 간다, 간다, 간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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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잇, 뭐야, 에잇. 귀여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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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쫓아가.
야, 잠깐, 화살. 야, 불화살 다 썼어.
아.
이거, 오늘 안에 끝나나요, 이거 전투? 오, 맞았다.
어.
어떡해, 어떡해.
오, 맞고 있어.
죽는다, 끝난다, 끝난다.
맞아요!
야, 뭐야.
맞아요. 금방 끝낼게.
야, 너 두 살 많아.
<laughs>
금방 끝낼게.
아!
아무리 봐도, 그니까.
이거 먼저 만든 사람이 지는 거죠.
맞아요. 금방 끝낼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러분, 자기 팀에 쓰세요.
벌칙해야죠, 꼴찌. 꼴찌 해야죠.
네.
자, 우리 수현님 1등, 우리 수현님. 예, 우리 수현님이 연다님한테 이제 벌칙 시키면 됩니다.
예.
연다님 뭐 잘해요, 포로님?
연다님은요.
네.
그렇게 그 노래를 잘하신다고?
아유.
우와!
노래해.
예, 예.
노래,
노래해.
노래.
해.
저 노래한 거예요, 방금?
응.
엄청
설마요.
설마,
노래였다.
뭐 할 거죠?
뭐, 일당님 좀 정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시킬까? 귀요미송 같은 거 시키자.
그래.
그래, 귀요미송.
수고하세요.
맞아요.
1절부터 끝까지요?
예.
네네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아 쉬고, 헛둘 서이
하이.
하나, 둘, 셋, 넷.
너이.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laughs> 빠라바람! 아우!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빠라바람!
누나하고 나하고 마주 앉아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아유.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고
빠라바람!
내 거.
다른 여자랑 말도 걸지만 아니고 이거
여자는 괜찮죠? 그래.
여기 다 불러야 돼요?
빨리빨리 1 더하기 1은 걸고, 고.
내게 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헐.
<laughs> 뭐뭐뭐가 여기 가사를 몰라요.
아, 나, 나, 나.
예.
오케이, 가자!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귀요미, 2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에이.
아!
귀요미, 다 귀요미.
아이고. 야, 나갔어!
예.
예, 자, 여러분, 엄청난 수확입니다.
예.
연다님의 귀요미송이라니.
엄청난 수학이야.
<laughs> 명예 투기장을 한 보람이 있네요.
예.
예.
당연히 질 줄 알았는데, 수현이하고 제가 선방했습니다.
오히려 내가 1등이야.
그니까. 여튼 여러분, 오늘 연다님, 포도님, 수현이하고 함께한 명예 투기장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laughs> 연다님 너무 귀여워요 이런 댓글 많이 보일 것 같네요.
네, 제가 쓸 거거든요.
네, 저도 쓸 거거든요. 그러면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
맞아요. 저도 쓸 거거든요.
그럼 이만.
<laughs>